목포시가 이번 주 전면 개편된 시내버스 노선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날부터 전체 버스 안내 단말기에 버스 정보가 노출되지 않는 등 곳곳에서 미흡한 준비로 불편이 잇따랐는데요. 목포시가 즉각 수정에 나섰지만 둘째 날에도 여전히 혼란은 이어졌습니다. 서일영 기자입니다.
노선이 전면 개편된 목포 시내버스의 시범 운행이 시작된 이번 주. 시민들은 노선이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버스 안내 단말기마저 모두 먹통이 되자 출근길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문제를 확인한 목포시는 시스템을 정비해 복구를 모두 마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날 해당 버스 정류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보이는 건 버스 배차 정보 대신 새까만 화면이었습니다. 일부 버스 안내 단말기는 이렇게 여전히 작동하지 않거나 잘못된 정보를 안내해 승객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버튼을 눌러 새로 고침을 해봐도 기다리는 버스가 언제 도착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쭉 떠야 되는데 지금 인자 저기에서 그런가 안 뜨더라고. 타야 되는 버스가? 음.
변경됐으면 이제 그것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좀 힘든 것 같고 어르신분들도 이제 가셔야 되는데 못 가시고 그러니까.
기존 정류장의 폐쇄로 인한 혼란 역시 이어졌습니다. 이용금지 현수막을 추가로 설치했는데도 주민들의 헛걸음이 계속되자 목포시는 전담 안내원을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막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저 들어오셔가지고 또 찾고 하시니까 저희가 또 좀 차단시키고.
목포시는 거점 정류장 네 곳에 당분간 아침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하는 안내원을 배치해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빨간색으로 대표되던 간선버스처럼 노선을 버스색만으로 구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 등 현장에서는 다양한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주로 타던 건 빨강색이었는데 지금은 초록색으로 바뀌었거든요. 그 얼른 초록색이 안 타지고 한 번은 놓치지.
간 남학이 막 일본도 가보고 한 번도 가보고 있잖아. 그런 거 좋더만. 장점은. 예, 그런 단점이 있고 또 장점이란 것은 내가 말한 충분히 그 홍보가 안 되었다.
노선이 그전엔 너무 너무 방, 방만하게 했는데 그걸 정리한 건 잘했는데 좀 더 신경을 써서 시민 편익을 생각해서 했으면 좋을 뻔 했어요.
다음 주 시범 운영이 끝나자마자 학생들의 이용이 많아지는 신학기가 시작되는 만큼 보완이 시급해졌습니다. MBC 뉴스 서일영입니다.